안녕하세요. 대박스킨입니다. 오늘은 배달이 다 끝나고 사실 하나가 남았는데 깜빡하고 그냥 와버렸어요. 배달이 거의 끝나서 사무실에 도착을 해서 오늘 하루 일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즘에 쿠팡 때문에 정말 말이 많잖아요. 저러다가 영업정지 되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매출의 90% 이상이 쿠팡이다 보니까 정말 이러다가 쿠팡 망하면 나도 같이 망하는 거 아니야? 너무너무 걱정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요즘 쿠팡이 광고비도 사실 소진이 거의 잘 안 되고 있어요. 이전에는 하루에 광고비를 거의 뭐 10만원 그 이상도 막 가져갔었거든요. 그냥 설정만 해놓으면 쭉쭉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추가로 등록해놓은 광고비까지 다 탈탈 털어서 소진을 하는데, 요즘에는 광고를 넣어놔도 빠지지가 않아요. 광고비가. 그만큼 클릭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겠죠. 좀 두렵기도 합니다. 사실 쿠팡이 좋은 건 아니죠. 네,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저렇게까지 정말 판매자들을 힘들게 하는 기업이 있나 할 정도로 사실 광고비도 너무 많이 빠지고, 수수료는 물론 옥션 지마켓보다 좀 저렴할 수는 있지만 사실 거기에 서버 이용료도 있고 이런저런 각종 붙는 그런 것들이 꽤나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팔았는데 쿠팡에서 정산되는 거 보면 없어요. 뭐 돈이나 빨리빨리 주는 것도 아니고 또 늦게 주니까 빨리 땡겨서 받으려고 선정산 서비스 신청하면 그것 때문에 또 이자가 또 붙고, 이런 걸 보면서 아 진짜 나 쿠팡에 정말 목줄이라고 하죠. <laughs> 목줄 잡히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데요. 요즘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 특히나 쿠팡을 상대로 해서 판매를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혹시 아우 난 쿠팡 말고 다른 데서도 판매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있으시다면 쉽지는 않더라고요. 왜냐면 저도 옥션이나 지마켓이나 11번가나 이런 곳에서 코로나 전만 해도 정말 엄청난 매출을 만들었는데, 그때는 쿠팡이 그렇게 막 코로나 전에는 쿠팡이 그렇게 막 메리트가 엄청 있고 그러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때는 새벽 배송도 없었고 쿠팡맨이 배달을 하는 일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는 뭐 쿠팡이 온라인 쇼핑몰에서 독보적이지도 않았고요. 오히려 스마트 스토어라든가 뭐 옥션, 지마켓, 11번가 이런 곳에 사실은 판매자들이 더 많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나는 어떻게 잘 팔았지? 라는 생각을 다시 해보면 옥션이나 지마켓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광고를 하는 판매자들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광고를 조금만 해도 상위 노출이 되고 가장 첫 페이지에 보일 정도로 광고하는 판매자가 많이 없고요. 사실 함께 사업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옥션이나 지마켓 같은 경우에 MD들하고 소통을 잘 해서 엄청나게 매출을 만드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혹시라도 뭐 저야 resell이니까 재고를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저도 뭐 직접 공장에서 가지고 오는 상품들이 있어요. 김이라던가 뭐 갈비라던가 화장품도 사실 마스크팩이나 이런 것도 직접 공장에서 물량 조달이 가능한 상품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MD한테 제안서를 넣어서 자리를 하나라도 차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요즘에는 옥션, 지마켓 정말 행사도 많이 하려고 하고 쿠폰도 많이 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난 쿠팡만 했는데 라고 생각하셨던 판매자분들이 있으시다면 한번 눈을 돌려보셨으면 좋겠고, 얼마 전에 11번가 담당자라면서 연락이 왔어요. 무료로 10만 포인트를 줄 테니까 광고를 좀 해보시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서 사실 광고 설정을 하긴 했는데 뭐 판매가 이루어질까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예전에는 11번가에서 그래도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매출이 나왔었기 때문에 여기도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그냥 무료로 준다고 하니까 뭐 공짜는 아니겠죠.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판매가 이루어지면 수수료도 내는 거고, 또 광고가 소진되면 아, 좀 팔리네 하면 또 광고를 넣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거의 전략적으로 그렇게 무료로 포인트를 주는 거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판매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저는 광고비를 조금이라도 소진할 생각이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가장 그나마 쿠팡 다음으로 핫한 게 스마트 스토어예요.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가 수수료가 저렴한 걸 무기로 하고 있고, 사실은 광고라던가 이런 거가 쉽지는 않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는 이제 키워드 광고라는 걸 하기 때문에 단어에 어떻게 보면은 클릭당 광고비가 부과가 되는, 그러니까 쿠팡하고 거의 비슷하게 광고비가 소진이 되는 거죠. 고객들이 검색을 해서 클릭한다거나 하면 광고비가 빠져나가니까. 하지만 조금만 공부를 하면 스마트 스토어도 전보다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수수료가 좀 저렴하니까 오히려 쿠팡이나 옥션이나 지마켓이나 11번가보다는 좀 판매가를 낮춰가지고 판매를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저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즘 제가 쇼피, 큐텐 이쪽에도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우선은 쇼피나 큐텐 같은 경우에는 해외 배송이다 보니까 배송비에 대한 부담이 정말 크더라고요. 그래서 무턱대고 싸게만 등록할 수는 없고 배송비를 다 녹여가지고 등록을 해야 되니까 머리가 조금 아프긴 한데, 국내 배송은 사실 제가 그냥 택배만 싸면 바로 택배기사님들이 가져가서 배송을 해주시잖아요. 물론 무게가 무거우면 가격이 더 나갈 수는 있겠지만 웬만해서는 기사님들이 다 좋으셔서 엄청 무거운 게 아니고는 뭐 금액 추가되지 않게 배송을 다 해주시니까, 우선은 국내에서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쿠팡이 아닌 다른 사이트들도 좀 열심히 상품 등록을 해보시고, 아, 그거 복잡하잖아 라고 하시면 플레이오토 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많아요. 사방넷 이런 것도 있고, 이전에 제가 써본 거는 그런데 요즘에 저는 플레이오토를 많이 쓰는데요. 그쪽을 통해서 대량 등록하는 것도 좀 공부를 해보시면 쉽게 사이트 한 군데에 등록을 하고 뭐 기본적인 어떤 옵션이라던가 이런 걸 설정을 해놓으면 대량 등록도 가능합니다. 사실 요즘 그런 거 있어요. 뭐 AI로 해가지고 올리브영 대량 등록해서 수익화하는 거, 요즘에는 쿠팡 파트너스도 많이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그냥 어떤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자동화로 하는, 쇼피도 자동화가 있더라고요. 그런 걸 하는 강의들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 프로그램 개발자들은 정말 요즘 호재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사람들이 하나하나 상품 등록하는 걸 정말 힘들어 하고요. 게을러서가 아니라 이게 하다 보면 지쳐요. 똑같은 상품 여기도 올리고 저기도 올리고 하는 게 지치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있습니다. 제가 항상 초심으로 돌아가서 하는 얘기는 꾸준함이 답이에요. 그래서 대량 등록을 하는 것도 좋지만 하루에 한 개든 두 개든 꾸준히 상품 등록을 하고 그 사이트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고 로그인 시간을 늘리고 이렇게 하는 거가 상위 노출되는 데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도 알바하는 친구가 상품 등록을 꾸준히 해주고 있는데요. 예전만큼 그렇게 효과가 없어서 좀 아쉽기는 해요. 월급 줘가면서 일을 시키는데 그 친구도 얼마나 힘이 빠지겠어요. 매출이 막 나와서 제가 신나게 일을 더 시켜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저도 아쉽기도 한데, 예전에를 생각을 해보면 사실 상품은 그냥 꾸준하게 계속 등록을 해야 되고요. 혹시라도 판매 채널이 어디 있을까 잘 모르겠다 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판매를 해본 채널들을 알려드릴게요. 사실 저는 티몬, 위메프, 인터파크 다 판매를 해봤습니다. 티몬 사태는 터지기 2달 전에 상품을 다 뺐고요. 인터파크 또한 터지기 2달 전에, 모르겠어요. 그거는 어떻게 알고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미리 뺐습니다. 그런데 정말 불행하게도 위메프는 빼지를 못해서 제가 2천만 원이나 되는 돈을 정산을 못 받아가지고 그때부터 계속해서 힘든 거예요. 이 돈 때문에. 그래서 정말 위메프 파산한다는 말에 눈물이 너무 났는데요. 언제 어떻게 망할지 모르는데 여기저기 다 등록해서 어떻게 해요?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쿠팡이든 뭐 어디든 등록할 수 있는 데는 다 등록을 해서 판매하는 게 좋고, 식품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마켓컬리 많이 이용을 하시기도 하고, 의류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뭐 지그재그라던가 에이블리라던가 이런 데도 등록을 많이 하시거든요. 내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 카테고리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판매할 수 있는 채널들은 정말 많이 있고요. 안전하게 나의 판매 대금을 좀 어디엔가에 묶어놓는다거나 맡겨놨다가 이렇게 정산을 해주는 그런 곳을 잘 찾아보시면 좋고, 각각의 사이트마다 수수료 차이가 정말 많이 나니까 판매를 할 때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곳에서부터 수수료만큼 더하기를 해서 상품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마진 계산하는 거 너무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내가 만약에 스마트 스토어에 최저가로 등록을 했다라고 하면 거기는 수수료가 3.3%, 많아야 6%거든요. 거기 보면 카드 뭐 수수료도 있고 여러 가지 수수료들이 있어요. 그런 것까지 다 감안을 해서 등록을 하시고, 화장품을 카테고리로 한다면 화장품은 쿠팡은 9.6%고 옥션 지마켓 11번가는 13%입니다. 뭐 예전에 티몬은 15%였어요. 뭐 좀 조금씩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각각의 사이트의 카테고리별로 수수료가 얼마인지 다 나와 있습니다. 조금만 공부하면 나와요. 그거 모른다고 비싼 강의비 들이지 마시고 기본적으로 유튜브에서 알려주는 무료 강의 같은 거 들어보시고 상품 등록 한 번씩 해보시고 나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라고 하면 그날은 그냥 포기하세요. 그리고 다음날 또 하시면 또 돼요. 또 안 되면 또 포기하세요. 그 다음날 또 하면 돼요. 작심삼일도 하는데 뭐 그거 못하겠어요? 저도 사실 컴퓨터를 잘 하지 못하는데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니까 하게 되고, 쇼피 같은 경우에도 옆에서 알려주신 분이 있으니까 조금 빨리 가긴 하지만 내가 좀만 집중했으면 충분히 가능했겠다 싶더라고요. 왜냐면 영어가 그렇게 단어가 엄청 어렵거나 하진 않았고 상세 페이지가 문제였는데 요즘에는 상세 페이지는 사실 글자 같은 경우에는 AI가 번역을 좀 잘 해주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좀 간단하게 글씨만 써가지고 판매를 해도 사실은 잘 됩니다. 중요한 건 가격과 퀄리티겠죠. 상품이 정말 퀄리티가 좋고 가격이 괜찮은 거라면 저는 누구나 주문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나의 상품, 내가 개발하고 정말 열심히 만들어 온 상품들 쿠팡에서 안 팔리면 어떡하지 걱정만 하지 마시고 얼른 빨리 다른 사이트들도 다른 판매 채널들도 갈아타셔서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사실 도매 사이트에도 올려서 판매를 하는데요. 마진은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도매 사이트는 좀 대량으로 주문이 들어오는 것도 있어서 도매 사이트를 통해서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 제조하시는 대표님들 아, 나 정말 판로가 없어서 힘들어 라고 하시면 요즘 저는 공동구매도 많이 하는데요. 내 상품 많이 알려줄 수 있는 인플루언서들한테 협찬도 하시고 협찬한 상품 공구해주면 마진도 많이 챙겨주겠다라고 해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탈쿠팡을 하지 못하는 판매자 여러분들 <laughs> 저하고 함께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좋은 영상들 많이 만들 테니까 구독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